엄마 왜 강아지 왜 달았어?
이거.
응?
엄마 왜 강아지 왜 달았어?
그냥
휴대폰에?
내 쓰레기 먼저 버리고.
한번 달아봤어.
먼저 버리고 같이 갈 사람이 있니 혹시? 있다고? 없다고? 슬프네. 아빠 친구 있지?
한번 물어보자.
빨리 와.
우리 4개, 여권 4개, 카타르로 출발.
내가 제일 싫어하는 비엣젯이다. 내가 제일 싫어하는 비엣젯이야 여기.
슈. 너무 슬픈 사실.
원래
면세점이 다 문을 닫았어요.
연대 이때 걸 저렇게 하면?
지금 12시가 다 돼가니 너무 슬픕니다.
아빠 저거 끌고 다녀야겠다.
제발 눕지 마.
6시에 오는데 뭐.
두 분이세요? 네. 들어가세요. 아, 네, 계속. 야. 잠깐만.
어디까지 가세요?
어떤 아저씨가 아준이 보고 도깨비래. <laughs> 그치, 웃기지? 진짜 도깨비 같아. 아니, 7년 뒤에 다시 와서도 써니입니까? 네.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운전하는 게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오랜만이야, 카타르야. 반가워. 몸이 기억하는 써니. 거침없는데?
뭔데?
여전히 여기 주차장에는 차가 한 대도 없네.
응.
이렇게 크게 주차장을 지어놨는데.
이거 월드컵 때문에 했잖아. 와, 저런 자전거, 공유 자전거들 많이 생겼네. 전기 자전거, 킥보드.
그래. 와, 물 색깔 진짜 에메랄드색이다.
내가 혼자 가서
엄마, 나 저거 볼래.
엄청 길지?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화덕에서 직접 구운 거야.
먹어. 떼서 그렇게 먹지 마. 떼서 먹어. 너 영어로 다시 말하지. <laughs>
그 너는 또 웃긴 게 yes 이러고 앉았어 또. 먹어.
이제 먹어.
맛있게 먹어.
따끈따끈할 때 먹어봐.
네. 나도 주세요, 아버님. 이거 무슨 맛이라고 아준아?
장주 맛.
쌍주 맛이라고? 이건 무슨 맛이야?
아준아, 뭐하냐? 안 먹었잖아.
아들은 우아하게 포크질하고
입은 야수의 그.
얼굴로 지금 칼질 중.
됐다. 잘랐다.
먹어.
소리가 울려 퍼져!
여기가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서 그래. 아, 엄마야.
엄마 왜 무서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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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엄마가 여기 타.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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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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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소리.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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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하던 우리 잘.
시원한 느낌은 나네.
와, 멋있다. Love was when I loved you.
대전.
아, 홀리데이 빌라다 뭐가.
그지? 어, 한 칸 더잖아.
기억나나? 저기서 치킨 시켜 먹은 거. 카타르 소방차 너무 새삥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다 색깔이 없어.
엄마, 할아버지 차 같은데?
나는 새삥 여기지. 어, 몸이 기억했다. 신혜미, 나 몸이 기억했다. 그래서 저기서 좌회전 가야 돼.
저 모스크.
그래서 좌회전이야.
맞아, 여기서 좌회전이야.
그래, <laughs> 내가 말했잖아. 몸이.
기자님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가 살던 유명합니다.
들어가. 술 취해서 기어서 가야지.
아니야.
오케이.
Thank you. 저게 어마어마하게 비싼 조각품이라며.
Please stand clear. The doors are opening.
와, 좋다.
빵꾸 껴도 빵꾸가 내려간다고.
빵꾸가 내려간다고?
이게 메쉬라서 빵꾸 껴도 괜찮아.
<laughs> 와, 근데 진짜 멋있다. 공항 안에 숲이 있노.
대박이다.
와. 인생 참 열심히 사는 우리 딸. 시간을 허투루 쓰지 않아.
배는 엄청 나왔는데 약간 배가 고프노.
<laughs>
미치겠네.
밥 한 톨 안 남기고 다 드셔놓고. <laughs> 아니 얘들아, 지금 9시 30분이라고.
야? 이리다.
어?
응.
밤 9시 30분인데 이렇게 밝아.
미안해.
아, 이렇게 돼 있구나.
뭘로 해?
그릇 어디 있는지 보자. 여기는 아준아, 이건 시리얼 그릇. 너 같이 들어가.
어?
어? 같이 들어가.
우리 몇 층이었지? 뭐
아빠 배가 자리를 제일 많이 차지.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어이없네.
여기서 찍어도. 까꿍. <laughs>
엄마!
어!
엄마가 그럼 잡아줘.
재밌어? <laughs> 이렇게 높은데 재밌어? 안 무서워? 다민아, 너 뭐해? 너 손이 그게 뭐야, 발이랑. 발도, 발도.
응, 됐다.
샤워를 하고 간다고, 조아미.
이거를 하나도 안 너무 궁금하다. 저쪽 손이 너무 아니야, 애미야?
응?
아빠 저게 로켓 같은데?
응?
와, 하늘 미쳤다.
비행기, 비행기.
하늘 미쳤다. 너무 예쁘다.
괜찮다. 스파 공용기도 없고.
엉덩이 문지르면 뭐 오나? <laughs> 뭔데 니는? 어깨도 문질렀네 보니까.
고생했다고.
들어가.
나 빨리 들어가.
응, 알았어. 엄마 들어갈게. 민아 들어가.
맛있는 냄새나.
어. 여기야 우리 자리입니다. 네, cheers.
짠, 아재도 짠.
아드님 짠. 짠짜자잔짠짠. 뜨거우니까 호호 불어서 먹으래.
아빠가 건네줄게.
나 먹어.
어? 집어서 그리고 입에 넣어. 맛있어?
응.
소금이.
아, 너무 오랜만이다, 이 마요르 광장. 그래, 나 여기 투어 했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진심.
뭐 타보자. 옆 근처에 있잖아. 난 요런 데도 대중교통 궁금해.
간다. 문 열어줘. 내가 너무 일어났어.
그냥 나가는 거 아니야?
아, 맞다. 나갈 땐 그냥 나간다.
콜링 먼저.
치약맛. 맛있어?
저밖에 맞다. 저기 가면 되겠다. 물 사서 가자, 저기.
응?
이런 시원한 거지. 모히또.
아, 바람 부니까 너무 좋다.
살만하다.
아, 이런 테라스 자리 너무 좋은 것 같아. 우유 맞아?
El Onteca sabor la leche. 스키미 유기농 우유. Leche ecológica leche 우유.
영원이 아니잖아, 아미나. 뒤에 봐봐. 42센트라는 거야. 아니야. 그거 샀어?
아저씨 공김새.
<laughs> 유모차가 욕본다.
네. 아빠 너무 보기 좋다. 우리 안 타고 이렇게 아빠 너무.
네네네네네. 알겠어.
아민이가 그걸로 운전하는 거야, 아준이 발로?
어.
아, 아빠 쉬하고 나니까 속이 시원하다. 존댓말 보자. Habla usted español? 아, usted 붙여야 되네. Habla español un poco. Tú hablas bien español? 뭐야? <laughs>
아니, 이렇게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면은 A4 나올 것 같은데.
Habla español. 응.
<laughs>
나오지. 근데 현실은 시제로다.
C제로 나왔어?
그런 것 같아. 68점이면 시제로 안 나.
에이씨.
10분이야? 백화점이다.
여기가?
너무 높은 백화점이. 요거 호수의 서쪽 편.
어?
75분부터 8시 반까지 하네.
그라시아스.
네. 아.
No, espera, espera. Espera, que van a pasar ellos primero y ahora los dos, ¿vale?
조심. 아준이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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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rás, atrás.
아민, 여기, 여기, 여기.
Eso es.
오!
Se puede coger si queréis aquí.
In the middle. 거기 앉아.
Vale, tú en el medio, ¿vale? Échate un poquito para el lado. Échate para allá. Échate para allá. Hola. Bien. Muy bien.
오, 씨.
Muy bien.
Muy bien, muy bien.
아. <laughs> Thank you. 제대로 안 하십니까, 지금?
어?
뭐 하시는 건데, 지금?
해야 돼.
아빠, 나도 해볼래.
뭐 여기서 앞으로 안 갈 생각임?
자, 와봐.
아빠, 난 시켰잖아. 저는 이렇게 하면 돼.
네가 너무 세게 하니까 돌다 계속 뱅글뱅글.
좋네.
이렇게?
꼬맹이 둘이서 보트 태워주고 너무 좋네.
얘 운동신경 어쩔 거야.
잘한다.
엄마 어디 가고 싶어?
엄마 저기 너무 가고 싶어.
저기 동상인데 가보자.
동산?
응.
알았어.
아이, 차가워. 가지마, 차가워.
이게 엄청 재밌어.
아이, 차가워. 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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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e so beautiful. 조아준, 엄마가 너한테 거짓말 하겠니?
엄마가 거짓말 치고 있어.
하늘 떨어져다. 맛있어? 와, 여기 예쁘다.
크기 좋다.
아, 넓으니까 좋다. 알았어. 초콜릿?